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손 12수 팔꿈치치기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치기는 세 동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응용실 해가지고 세 가지를 연습하는데, 하나는 팔꿈치로 상대방 턱을 노리고 올려치는 거, 다음 돌려치는 거. 돌려치기 하실 때는 팔꿈치로 상대방 관자놀이를 노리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치시지 마시고 가상의 이미지를 상상을 하시면서 앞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타격점을 생각하시고 관자놀이를 노리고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후두부입니다. 이 뒤통수나 아니면 상대방 머리를 잡아 당기면서 내려치시니까 노릴 수 있겠죠? 자, 이번엔 같이 제가 천천히 해볼 테니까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실 때는 돌진하듯이, 돌진하며 움직이듯이 빠르게 체중을 실어 올리시는 겁니다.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올리시는데 상대방이 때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얼굴 막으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돌려치기 같이 해보겠습니다. 돌려치기 할 때는 손등이 이렇게 위로 가게 하셔서 그대로 체중 실어서 돌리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후두 붙이는 거니까 앞에 상대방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머리를 잡아 당기면서 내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중박 빠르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돌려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올려치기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제가 처음에는 올려치고, 돌려치고, 내려치고 이렇게 했고, 이번엔 두 번째는 반대로 역순 됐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